갈릴리 오목장의 한명자 권사라고 합니다. 부족한 저를 또한 사랑하셔서 이 시간까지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면서 짧은 시간아마 잠깐 간증하고자 합니다. 부족하지만 목사님께서 간증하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첫사랑을 회복하고 또한 육신의 그러한 질병을 치료받은 것에 대해서 잠깐 동안 간증하려고 합니다. 어느 날인가 한 번은 그 목에서부터 이 어깨 밑에까지 너무나 아픈 그러한 통증이 왔었던 것을 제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한의원 가서 침도 맞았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도 마찬가지였었고 잠자리에 누울 때면은 너무 아파가지고 한 두 바퀴, 세 바퀴 정도를 돌면서 누울 정도로 그 정도로 고통이 심했었습니다. 또한 일어날 때도 마찬가지였었고요. 그러니까 너무 아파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고통이 심했었는데 그날도 이제 새벽기도 나오는 순간까지도 너무 아팠었어요. 근데 그 새벽 예배 드리면서 그 말씀이 끝나고 또한 그 통성기도 하는 시간에 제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또 이렇게 손을 얹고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그런 로마서에 있는 말씀처럼 그 말씀을 듣는 중에 제가 힘을 얻었고 나도 손을 얹고 기도를 하면은 낫겠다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통성기도 시간에 이렇게 제가 손을 얹고 기도를 했습니다. 너무나 아팠던 시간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두 손으로 이렇게 받쳐 들고서 어깨에다가 손을 얹고 기도를 했어요. 근데 기도하는 순간에 그 치료를 받았다는 그런 확신이 저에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시간까지도 저를 사랑해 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를 했는데 아버지 또 한 번의 나에게 이러한 사랑의 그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치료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내가 체험할 수 있도록 또 나에게 이러한 확신을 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정말로 그 순간에 그 눈물이, 뜨거운 눈물이 정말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정말로 그 엄청난 그러한 눈물의 기도가 또한 다시 한번 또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치료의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좌절하지 아니하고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중심을 받으시고 역사하신 걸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처음에 할 때는 그 이렇게 머리를 숙이지도 못했었어요. 너무 아파서. 근데 그 확신을 얻은 후에는 제가 고개를 이렇게 흔들어 보니까 내 마음대로 막 흔들 수가 있었고 자유롭게 손도 이렇게 올릴 수가 있고 해가지고 너무 감사해가지고 거기서 내가 확신을 얻고 돌아가면서 또 그 성경 말씀 그대로 또 의심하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의심하면 안 되지 하면서 그런 마음 가지고 집에를 가는 길에도 항상 내가 그 찬송가 주와 같이 길 가는 거 그 찬송을 하면서 집에까지 올라갔어요.
올라가가지고 우리 집사님한테도 내가 나 다 낫다고, 또 심지어 우리 가연이 어린 그 꼬맹이한테까지도 가연아 할머니 다 나았어, 하나도 안 아파라고 그런 얘기까지 다 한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침을 받았고요. 또 두 번째는 그 철야 시간인데요. 그 내려오면서 그날도 엄청 추운 날씨였어요. 근데 그 가연이를 그 제가 업고 오면서 걸려와도 되는데 그 감기 드는 것보다는 낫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다리는 아프고 힘들지만은 제가 업고 내려왔습니다. 업고 내려오는 도중에 제가 무릎을 또 꿇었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그러니까 그때도 한 2, 3일 전부터 이렇게 무릎에 통증이 있어가지고 너무나 고통스러웠는데 그때 당시도 막 이 관절로 인해서 고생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 바늘로 막 찌르는 것처럼 송곳으로 찌르는 것처럼 그렇게 아픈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다가 넘어졌으니까 더더욱이나 더 힘들었었고요. 여기 계단에 내려오면서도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내려올 때 이렇게 힘이 쭉 빠질 때가 있잖아요. 관절로 고생하시는 분들 이렇게 주저앉을 뻔한 그러한 그 계기도 있었어요. 그때 내려오면서. 그래가지고 그때도 철야 시간에 이렇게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면서 목사님께서 항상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 우리가 아픈 데다가 손을 얹으라고 항상 그런 말씀을 강조하시는데 또 거기에도 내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힘들지만은 그 기도하기 전에도 그런 통증을 느꼈었어요, 제가. 근데 그 목사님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손을 얹고 기도했을 때에 거기서 또 한 번 제가 체험을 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또 역사하셨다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또 체험을 했고요. 거기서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뜻과 섭리가 있어와서 또한 나에게도 이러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 치료 하나님을 내가 너무나 감사하면서 무엇보다도 그 첫사랑 다시 한번 이렇게 회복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전에도 그 2000년도인가 너무나 IMF 때문에 그걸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었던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럼으로 인해서 나의 신앙도 점점 침체되어 있고 아무리 누가 뭐라고 해도 그 말이 들려오지 않았고 했는데 이번 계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나의 영이 사는 것에 대해서 영적인 모든 문제들이 해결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또한 나의 그 연약한 부분, 지금 현재도 정말로 힘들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너무나 확실히 얻고요. 내가 처음에 열심히 했던 거 지금 그 마음이에요. 지금도 나에게 그러한 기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한 나에게 그 정말로 주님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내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서 나의 자신을 돌아보고 내 신앙을 점검하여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신 뜻이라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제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나를 치료해 주실 때도 하나님 내가 이것으로 인해 가지고 교만해지지 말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지금 이 순간까지도 왔습니다. 그래서 저의 그 연약한 부분 또한 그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또한 치료해 주시고 또 나의 모든 영적인 문제가 해결됨으로 인해서 또 사랑하는 마음도 나에게 주셨고.
더불어 살 수 있다는 거, 또한 지금 이 순간에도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그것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다 치료받습니다. 저도 또한 한참 동안에 그러한 불면증으로 인해 가지고 고민했을 때에 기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신 것을 너무나 확실하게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간증의 위력이라는 것은 계속 파급되어집니다. 이분의 간증을 듣고 열받아서 치료받은 분이 계십니다. 김옥분 권사님입니다. 네, 나오셔서 간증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디옥 11목장 김옥분 권사입니다. 여러분이 사랑 많이 받아서 제가 이렇게 그냥 아주 몸이 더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물론 받았고요. 전 다름이 아니라 2003년도 김장할 때요. 우리 교회 김장할 때요. 그때 우리 김장하신 분들 아마 기억날 거예요. 제가 굉장히 뒷골이 아파서 병원에 간 적이 있어요. 그날 병원에 갔는데 근육이 뭉쳤을 때 일을 많이 해서요. 제가 또 일을 하면 미련스럽게 하거든요. 남의 일 근육이 막 뭉쳐서 근육 주사가 아파요. 근육 주사. 그래도 이것만 맞으면 나면 된다 하고 맘 놓고 그냥 맞았지요. 이를 악물고. 돈만 많이 없어졌어요. 근데 안 낫더라고요. 약만 먹으면 끝나요. 그래서 정말 이건 너무 세상은 거짓말이다. 너무 나를 속인다. 실망을 굉장히 많이 했죠. 그런데 올해 본의 아니게 우리 저 한명자 권사님하고 우연히 이제 어디 갔어요. 사실은 이렇게 거기 갔다고 말은 안 할게요. <laughs> 어디 갔는데요. 어우, 저희도 이렇잖아요. 다 있어. 나 간증거리가 있어. 그래서 뭔데? 그랬더니 자기가 목이 이렇게 아팠는데 막 기도했더니 낫고 무릎도 아팠는데 막 기도하고 낫고 그랬대. 그래서 속으로 참 하나님 나는 뒷골 아프다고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되나, 하나님 나는 왜 안 고쳐주시나, 참 이상해. 하나님은 참 공평하지가 않아. 그리고 속으로 괜히 심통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심통 나는 거 알죠? 다른 사람은 다 고쳤는데 난 못 고치는 거 되게 심통 나요. 제가 1년 반 정도 기도했다고요. 맨날 매일 아프다시피 했으니까요. 사실은 이거 우리 집 양반이 여기 늦게 오시기 때문에 한 못 오셔요. 자다가 제가 너무 머리 아프면 열이 막 나고 입에서 단내가 막 나고 잠을 못 자요. 또 눈으로 새다시피 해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어요. 근데 여저까지 그렇게 고통스럽게 살았는데 4주 전에 주일 예배 드리고 주일 예배 드리고 그날 이제 그 전날 우리 권사님하고 이야기하다가 예배 드리고 저녁에 와서 이제 집에 와서 잠을 청을 했더니 잠이 안 와요. 너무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저 왜 잠을 안 재워주세요? 사랑하시도 않나 봐. 아유, 참. 왜요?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성경 말씀 분명히 있죠? 근데 전 사랑 안 해주시나 봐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속상해서 그때도 왜 난 잠이 안 올까 그러고 있는데 너무 그때도 그날도 머리가 말도 못하게 아팠어요. 굉장히 아팠어요. 아주 그날도. 그래서 태진 아빠 나 이거 뒤퉁생이가 터질 것 같아. <laughs> 이 정도로 우리 양반한테 제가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 왜 그래요? 그리고 또 막 주물러주고 막 한 1년 반을 주물러줬어요. 그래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남편의 그 사랑의 손끝도 소용이 없어요. 아픈 데는 다 소용이 없더라고요. 안 나요. 아, 너무너무 괴롭죠. 근데 그날 말을 딱 듣고 그날 밤에, 그 이튿날 밤에 예배 드리고 저녁에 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아우 하나님 나 어떻게 이렇게 잠이 안 주시냐고 너무 하신다고 너무 하신다고 그랬어요. 진짜 땡깡 기도도 있더라고요. 예, 땡깡 부렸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 정말 너무 하십니다. 누구는 고쳐주고 그래. 한명자 권사님이라고 뺐어요. 한명자를 고쳐줬는데 왜 나를 안 고쳐주고 그러냐고. 저 막 소리 지르고 막 속으로 막 남편이 자니까 직장 가시는 분 자니까 소리 지르면 안 되니까 속으로 소리 질렀어요. 그리고 중얼거렸죠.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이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나 너무 많이 구했거든요. 근데 너 많이 구했지. 너 믿었니? 이런 마음이 갑자기 가슴을 그냥 훅 하니 그냥 그런 마음이 확 드는 거예요. 구하긴 구했는데 너무 믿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구한 거예요. 알고 봤더니. 내가 고치고 나니까 이게 아니구나. 우리 신앙생활 정말 이게 아니구나. 너무 많이 구해. 우리 여러분들도 많이 기도 많이 하죠. 저도 마찬가지. 저도 기도 많이 해요. 비록 좀 새벽 기도 많이 못 나왔어요. 근데 기도는 많이 한다고요. 집에서도요. 왜? 기도 하도 안 하니까 잠도 안 재워주셔요. 밤에 기도하라고. 그래서 그 책 읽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 표라는 책이 있는데 참 은혜스럽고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런데 제가 왜 조금 뜸들인 줄 알죠? 크라이막스니까 그 얘기를. 네. 그래서 제가요, 갑작스럽게 그 말씀을 하나님이 주시는데 내가 너무 믿지 못하고 살았던 거예요. 근데 죄 중에 제일 큰 죄가 뭐예요? 믿지 못하는 죄가 제일 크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그 말씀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울었죠. 뭐 내가 뵐 수 있어요? 회개밖에 없잖아요. 그 길은. 그죠? 고쳐야 안 되겠고 회개해야 고쳐줄 것 같아요. 할 수 없이 회개했죠. 뭐 어떻게 해요. 간절하게 했어요. 너무 아프니까 정말 죽겠더라고요. 아, 이래서 사람이 죽고 이래서 쓰러지고 중풍이 걸리는구나. 그래서 제가 어떤 권사님이 그때 좀 쓰러져 병원에도 입원했던 권사님한테, 권사님 그렇게 아팠을 때 어떻게 했어? 그랬더니 뒷골 아팠어? 그랬더니 아팠대요. 아, 나도 그런데 참 말은 못하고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그런데 그날 그 말씀이 딱 떠올리면서 그렇게 구했는데 네가 믿지 못했다는 그 말씀이 그렇게 나를 막 가슴을 막 확 그냥 불 같은 것이 확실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뭔가 아, 내가 너무너무 잘못했구나. 정말 믿지 못했구나. 그러고는 가슴 아파서 막 찢어지더라고요. 정말 하나님을 너무 내가 죄송하게 하고 성령님을 너무 그동안 근심하게 했구나. 20여 년 동안을 예수 믿으면 무슨 소용이 있냔 말이에요. 왜? 하나님을 너무 근심되게 살게 했으니까 얼마나 죄인 중에 큰 죄예요. 사도 바울 괴수라 했지만 전 더 괴수예요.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그러더니 갑작스럽게 그 기도하고 회개 기도하고 나니까 갑작스럽게 이 정수리가요, 불을 담아놓은 거 마냥 훅 그래요. 요 정수리가. 그러더니 요 뒷골 여기가 그 다음에 또 훅, 여기도 굉장히 아팠거든요. 여기 안 아프면 여기 아프고 여기 아프고 세 군데가 아주 그냥 아주 로테이션으로 그냥 돌아가면서 그냥 아프더라고요. 그러더니 마지막에 제일 고통스러운 아픔이 바로 여기 뒷골. 바로 여기가 굉장히 위험하다 그러는데 여기가 마지막에는 갑작스럽게 불이 확 더 강하게 불이 오더라. 그러니까 제일 세게 아픈 데는 세게 오는구나. 이걸 제가 그때 느꼈어요. 세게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한번 체험해 보세요. 정말 그래요. 근데요, 그때 그냥 그 뒤 여기까지 그냥 확실하게 그냥 뜨거운 불이 내리더니 아주 그냥 이 뒷목 어깨에서부터 쫙 하니 그냥 후끈거리면서 발끝이 정말 내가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정말 믿음이구나. 그때부터 제가 이제 조금 뭐 이상했으면 하나님 나 고쳐주는데 뭐 마귀가? 아이고 웃겨. 나한테 어디서 달라붙어. 이런 생각이 막 담대하게 그냥 막 나도 모르게 담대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올해 기도 제목도 있었어요. 뭔 줄 아세요? 예수 마을 만드는데 하나님의 진정한 도구, 온유하고 겸손한 도구가 되게 해달라고 저는 그걸 간증을 했거든요. 간구했거든요. 늘 하나님께. 근데 우리 주님께서 모르겠어요. 저를 또 어떻게 쓰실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너무너무 확신하게 이번에 그 너무 고통스럽고 1년 반 정도를 고생했던 그 두통이 너무너무 심했던 걸 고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확신 있고 정말 믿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우리가 정말 그 파도가 치면 부서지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성경 말씀대로 정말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더라고요. 저도 아직까지 부족하지만 정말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는 걸 다시 응? 근데 그 저기 멀미 나는 것도 어느새가 다 났는데, 아, 이건 내가 나이가 조금 별로 많진 않은데 나이가 조금 먹었다고, 예, 먹었다고, 아, 이게 뭐 나이가 조금 먹으면 뭐 괜찮더라, 멀미도 괜찮더라 해서 나도 그러면 그래서 괜찮은가 보다 하고 그랬더니 그게 아니에요. 알고 봤더니 참 구했지만 하나님 얼마나 불쌍하면 이게 모르니까 이게 돈 해가지고 고쳐준 것도 모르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감각이 예민해야 되겠더라고요. 하나님이 진짜 고쳐주는 거죠. 그걸 예민하게 잘 관찰해야지. 아니면 내 나름대로 해석해서 내가 나이 먹었으니까 자동으로 나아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착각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저처럼. 근데 확실하게 그 멀미도 확실하게 고쳐서 제가요 2시간도 버스 타고 가요. 종로도 못 갔는데요. 목사님이 예수님이래요. 참 큰일 날 뻔했네. 목사님이 옛날에요 신방 가자 그러면 나 멀미해서 못 가요. 목사님이 나 멀미 기도 받으러 나갔는데 목사님 나 안수 안 해줬잖아요. 그 병 같지도 않다고요. 나는 굉장히 고통스러웠는데 그걸 굉장히 원망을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그게 옛말이더라고 진짜. 근데 그게요 막연하게 그냥 뭐 내가 그게 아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나를 고쳐줬는데 깨닫지 못한 그 죄도 엄청 그것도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그게 지금 멀미도 안 하고 그래서 아무 때고 제가 잘 가고 있어요. 예, 그리고 허리 아픈 것도 옛날에 허리 아파서 굉장히 목사님한테 안수도 많이 받았어요. 허리 아파서. 근데 그것도 언젠간 사라졌는데 안 아파요. 근데 그걸 감사할 줄은 몰랐어요. 왜? 그냥 뭐 우연히 어떻게 낫겠지 이렇게 저는 생각했었거든요. 어머, 근데 그것도 지금에 와서 보니까 하나님이 고쳐주신 거예요. 그것도요. 우리 허리 아프면은 약 먹고, 저는 약 한 번 안 먹었어요. 사실은요. 그냥 고집으로 뭐 낫겠지 막연히 그냥 생겼는데 완전히 믿음이 없었던 거예요. 완전한 믿음을 가져야 되겠더라고요. 고침받는 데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요 확신을 가져야 돼요. 고침받는 데는. 저처럼 이렇게 뜨뜻미지근하게 나이 먹으면 낫겠지 뭐 다 그렇더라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전 정말 너무너무 놀라서 이번에 확실하게 하나님이 고쳐주신 걸요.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얘기하다가 신앙적인 얘기하다가 이제 동기부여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이렇게 격동시켜주는 믿음이 참 좋은 믿음이에요. 예, 다른 사람 이렇게 낙오되어 있는 심령에게 믿음을 이렇게 격동시켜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우리 <clears throat> 한명자 권사님이나 우리 김옥자 권사님만 역사하는 하나님이 아니고, 오늘, 에? 한명자 권사님이나 김옥자 권사님에게만, 아니 김옥분 권사님에게만 역사하는 하나님이 아니고, <laughs> 아니 김옥자 권사님에도 역사했죠. 그러니까 김옥분 권사님 이름이 비슷해가지고 말이야. <clears throat> 김옥자, 김옥분, 김옥순, 뭐 김옥숙 뭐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여간 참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도 같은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떤 병이든지 치유될 수 있어요. 예, 불면증 환자도 치유받고, 제가 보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의 간증이 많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역사하는 게. 근래에는 더 많이 역사하는 거예요. 계속 간증거리가 많이 쏟아져 나오기를 바랍니다. 오늘 귀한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어떤 병